친애하는 한강님 나와주세요. 노벨상 시상식서 한국어로 호명한다. 한 달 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한국인 작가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될 소설가 한강이 자신에 대한 우리말 소개를 들으며 시상식 무대에 설 것으로 전망된다. 한강의 작품을 스웨덴어로 옮긴 박옥경 번역가는 연합뉴스의 시상식에서 수상자를 소개하는 연설에서 마지막 문장을 한국어로 번역해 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밝혔다. 문학상 선정기관인 스웨덴 한림원의 위원 한 명이 시상에 앞서 스웨덴어로 한강을 소개하는 연설에 나서는데 그간의 관례대로 한강을 무대로 맞이하는 마지막 문장을 작가의 모국어인 한국어로 말할 예정이라는 것이다. 한강은 수상자 공식 강연도 우리말로 할 예정이라 노벨상 시상식으로 세계의 이목이 쏠릴 스톡홀름 곳곳에서 한국어가 들리게 됐다. 해마다 알프레드 노벨의 기일인 십이월 십일 스톡홀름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노벨상 시상식에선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시상하는 평화상을 제외한 다섯 개 부문 시상이 이뤄진다. 스웨덴 왕립과학원, 스웨덴 한림원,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 등 부문별 선정기관 위원이 각각 오 분 안팎의 시상 연설을 하고 나서 칼 구스타프 십육 세 스웨덴 국왕이 상을 수여한다. 다른 부문의 시상 연설은 영어로 이뤄질 때도 많지만 스웨덴어 권위의 전문가가 종신위원을 맡는 스웨덴 한림원의 문학상 시상 연설은 통상 스웨덴어로 진행된다. 그러면서 수상자의 모국어로 연설을 마무리하곤 한다. 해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시상을 위해 수상자를 호명하고 무대로 맞이하는 표현이 담긴다. 이천이십이 년 시상식에선 프랑스 작가 아니 에르노를 맞이하며 프랑스어로 친애하는 아니 에르노 국왕 폐하로부터 노벨 문학상을 받기 위해 앞으로 나서주실 것을 요청하며 스웨덴 한림원의 따뜻한 축하를 전합니다라고 말했다.